안녕하세요, 깨백입니다. 오늘은 숏게임을 연습하기 위해 파3 연습장을 왔는데요. 골프 선수 벤 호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골프 스코어는 그린 주변 70야드에서 결정된다. 어프로치와 퍼터는 스코어를 줄일 수 있는 가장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늘 100타를 깨기 위한 훈련으로 파3 연습장에 왔습니다.
봐봐. 이런 거. 여기가 한 몇 미터 될 것 같아? 얘가 한 6.5나 6m? 크다, 크다. 이렇게 굴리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렇게 봐봐. 그러니까 한 6m면은 거의 요 정도만 들여서 톡 치면 돼. 이렇게. 너무 쉽잖아. 야, 너무 쉽잖아, 붙이기가. 너무 잘했어. 완전 쉽지?
네.
너 이거 하면 깨백 할 수 있어.
아, 진짜로 형님. 이제까지 여기서 치면 막 넘어가고 막 그랬었는데.
와, 진짜. 그러니까 넌 지금 이렇게 치잖아.
네.
핸드 퍼스트, 내가 말했잖아. 근데 핸드 퍼스트가 이렇게 와야 돼.
세게.
아니, 그러니까 봐봐, 내 손을 봐봐. 이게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냥 딱 찍는 거야. 공을 정확히 찍는 거야. 이게 이렇게 스윙을 하는 게 아니고. 너 근데 아까부터 그렇지.
오.
5m, 10m, 15m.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오, 나이스. 들어간다.
이런 거 너무 쉽잖아. 근데 얘를 쳐가지고 끼워서 치려면 너무 어려운 거지. 거리는 한 11m, 12m 정도 되잖아.
네.
근데 내리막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런 데서 러닝을 했을 때 어떻게 가는지 이제 그런 걸 보는 거지. 기어에서 치는 사람이 없어. 이렇게. 봐봐.
와, 괜찮네.
내리막 감안해서 난 이 치거든. 이렇게. 똘똘똘똘똘 들어가서 이렇게 가는 거야.
잘했어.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알아? 공을 3개를 치잖아.
네.
처음 거 친 거보다 두 번째 게 결과가 좋아야 되고, 두 번째 거보다 세 번째 게 결과가 좋아야 돼.
그렇네요.
그거를 생각하면서 쳐야 돼. 그러니까 첫 번째 거보다는 거리는 안 나가도 지금 방향성이 좋았잖아.
네.
세 번째는 이제 그거에 종합이 돼야 되는 거야.
이거는 이게
아이고.
봐봐, 제일 좋잖아.
아, 그러네요. <laughs> 가까이 붙어.
이렇게 연습을 하면은 되게 집중도가 있어. 이렇게 들어왔다.
오, 나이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쉬운 거야. 이렇게 얘도 들어갔다. 들어왔다. 오르막 이렇게 걸린 경우 되게 많잖아. 이런 경우도 똑같아. 핸드폰 하고 이렇게 붕 찍는 거야. 바닥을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웨지처럼 이렇게 핸드폰 하고, 그렇지. 딱 그 느낌. 공이 통 맞고 그냥 뻥 쳐. 그렇지. 이거야, 이 느낌.
음.
너무 쉽지.
네.
이거야.
나이스.
이렇게. 이거 그냥 이런 거. 넣으면 돼. 잘했어. 잘했어.
오.
그러니까 여기 맞으면은 스핀이 확 먹어서 죽어버리는 거야. 연습 많이 해야 돼. 이거 살짝 뒷땅 났지?
저기 뒷땅이라긴 뭐 찍는?
공부터 맞아야 돼. 지금은 뒷땅부터 맞고 공이 맞을 거든.
아. 아.
근데 거리 맞았다.
나이스. 아, 공부터 맞춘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다.
들어갔다. 아! 그래도 이거 잘못 치는 것이 너 그냥 쳤을 때보다 훨씬 수월하지 않냐?
훨씬 수월해요. 네, 안정감 있고. 일단, 네.
어프로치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뭐 비록.